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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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와, 든다.
예, 반갑습니다. 이거다피싱티비입니다. 어, 자대와 받침틀을 설치를 하니까 어, 땀이 거의 한 바가지 납니다. 어, 파라솔 안과 밖에 기온차가 상당히 심한 오월 첫 번째 토요일입니다. 어, 시기적으로 이제 큰 붕어를 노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, 마름이 새순이 올라올 때 어, 붕어가 가쪽으로 활동하는 상당히 좋은 시기인데, 어, 지금 이 시기에 큰 붕어를 잡는다는 욕심보다는요, 어, 그동안 출시한 제품을 좀 테스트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듭니다. 어, 오늘 첫 번째 테스트 품목은 낚싯대입니다. KM 트랜드, km 세븐의 동생격으로 어, 국민 낚싯대의 가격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어, 삼, 삼 이대 기준에 사만 원대가 형성되고요. 사공대는 오만 원대를 형성을 합니다. 디자인은 어, km 세븐과 거의 비슷한 디자인, 뭐 낚시집은 최고급으로 출시가 되었는데, 과연 이게 가격 대비 성능이 얼마나 좋을까의 뭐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어, 비교적 입질이 활발한 그러한 저수지를 선택했고요. 그리고 그동안 찌들도 뭐 다대 편성을 하면서 한두 대씩 이렇게 설치를 해봤지만은, 오늘은 그동안 출시된 어, 모든 찌, 어, 스카이 시리즈, 예, 스카이 시리즈, 그리고 뭐 브라운 시리즈, 예, 예, 브라운 시리즈, 그리고 삼나무 시리즈, 뭐 세 가지 뭐 시리즈에 뭐 각각의 모델들을 한두 대씩 해서 어, 찌도 오늘 총 열한 대를 준비해 왔습니다. 어, 이 찌도 한번 얼마큼 붕어의 입질에 예민하게 반응할지 잘 어울릴지 거기에 대한 테스트도 진행을 해야 될 듯 합니다. 오늘 어, 집에서 낚시 줄만 묶고 왔는데요. 찌 맞춤은 여기서 새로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해가 지기 전까지 예, 찌 맞춤을 하고요. 음, 내일 오전 시간대까지 어, 낚시를 하면서 과연 새로운 낚싯대가 얼만큼의 성능을 발휘할지, 그리고 국내산 수제찌가 어, 얼만큼의 성능을 발휘할지 뭐 저도 궁금한 상황이고요. 이 테스트하는 뭐 재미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곳은 어, 꽝이 좀 드문 저수지입니다. 한 준지척급 붕어들 한 일곱, 여덟, 뭐 아홉, 뭐 운 좋으면 턱걸이까지 만나볼 수 있는 곳인데, 터가 새지 않는 곳으로 어, 상당히 뭐 잦은 입질의 낚시를 한번 뭐, 어, 구사를 해보고 싶습니다.
이 사공대를 km 트랜드 중에서 어, 가장 긴 대입니다. 나오고 있습니다. 저는 갯통만 이용해서 네, 삼육대는 사공대에 비해서 어, 괜찮게 날아갑니다. 오게 되면 분명히 하더라고요. 네, 정면에 바람이 불어오고 있지만은 뭐 캐스팅을 그대로 해보겠습니다. 어, 봉돌은 약 한 삼 점 칠 그램대 정도입니다. 바람이 부는 와중에서 완전한 이제 짱짱하고 짱짱한 고탄성대는 아니고요. 다소 이제 질긴 그러한 낚시대입니다. 자, 그러면 어, 사공대를 캐스팅을 해보면요. 자, 이 바람 부는 와중에서 어깨를 걸치고 한번, 아, 팔꿈치 한번 걸치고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바람이 많이 부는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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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으차. 예, 붕어다운 붕어가 한 수 나와 주었습니다. 월척은 안 되고요. 예, 운정 삼나무 육 호찌에 나와 주었습니다. 약 한 이십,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홉 치가 될랑말랑한 붕어인데, 아이고, 순간적인 손맛은 대단합니다. 자, 오늘 월척이하는 망태기에 넣지 않겠습니다. 이놈 또 바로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댕글댕글 붕어가 예, 구름하늘 오호찌를 머금고 나와 주었습니다. 자, 직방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운정 십 분 스카이찌에서 저 멋진 쫄림과 함께 어, 작지만 아주 갱의 피아노 소리가 나는 붕어가 한 수 놔주었습니다. 붕어가 옆으로 째는 손맛이 완전 봉돌 들고 나르샤입니다. 어, 운정 스카이찌에서 어, 부드러운 입질이 나타나 주었습니다. 예, 붕어의 힘이 뭐 상당히 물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. 크기는 뭐 한 이십, 한 이, 삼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데요. 아, 참 힘 하나는 참 천하장사급으로 어, 상당히 힘을 주고 있습니다. 날이 밝아오는데 한 일곱 치급 붕어. 요번에 입질을 못 봤습니다. 그냥 찌를 가져가는 것을 챔질했는데, 아, 좌우로 째는 손맛 정말 대단합니다. 어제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었는데요. 오늘 또 해 뜨자마자 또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. 어젯밤에 바람이 멈춘 시간보다 불어오는 시간이 더 많았고요. 바람 강도도 아주 뭐 다양하게 세게 불었다가 약하게 불었다를 뭐 주기적으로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바람이 또 상당히 많이 붑니다. 많이 불어서 에, 좀 고요하면은 한번 오전장을 봐볼까 라는 생각도 했었지만은요, 어제 좋지 않은 기상 여건 속에서도 그래도 찌맛과 뭐 크지 않는 붕어였지만은 손맛이 상당히 대단했습니다. 뭐 당도란 손맛이 있었기에 뭐 큰 미련 없이 대를 어, 접고 철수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예, 금일 조행은 여기서 마칠까 하고요. 어, 다음번에는 이제 오로지 이제 한 마리를 위한 도전, 뭐 베스트라든지 터가센 저수지에서 좋은 붕어를 보여드리기 위해 뭐 노력해 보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